안녕하세요. V채널입니다. 우리 가수님의 퍼스널 컬러, 네, 사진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퍼스널 컬러, 우리 네이비 로몬, 연보라 로몬, 연노랑 로몬, 레드 로몬하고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국민가수 이솔로몬님이 국가부 매회 영상 때마다 어떤 의상을 입고 나올지 참으로 궁금한데요. 그래서인지 선공개 영상을 한참 기다리는 편입니다. 일주일 중 목요일을 너무너무 설레면서 기다리는데요. 이솔로몬님의 노래, 또 어떤 의상, 또 어떤 헤어스타일일까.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 우리의 이솔로몬님, 이번 국민가수 퍼스널 컬러로는 톤 파괴자, 그것이 알고 싶다. 아마 우리 이솔로몬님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모든 색이 다 잘 어울리고요. 빨주노초파남 뭐 혹시 안 어울리는 색이 있을까요? 이솔로몬님의 퍼스널 컬러라는 질문을 시청자들에게 질문을 해보았더니 글쎄 SNS에 모든 컬러가 우리 이솔로몬님에게 잘 어울린다. 모든 색이 다 이쁘다. 어떤 색이든 다 이솔로몬 색이다. 비주얼 센터 로몬님 팔색조 매력의 소유자 라면서 SNS에 댓글이 아주 많이 많이 달렸습니다. 팔색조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이솔로몬님, 정장 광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떤 색이든 어울리지 않는 색이 없는 우리 이솔로몬님 정장 광고 갑시다.